여기가 본채 정면, 정면입니다. 여기가. 예, 여기는 이제 별채, 예, 아래채에 있는 조그만한, 어, 별채 모습이고, 여기에 지금 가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마가 있는 방이고요. 예. <clears throat> 바로 이 집 뒤에 닭장이 있어 가지고, 어, 시끄러워요. 시끄럽고 냄새가 좀 나고. 지금 여기 작은 건물, 예, 본채 그 왼쪽에 있는 작은 건물, 예, 그게 창고예요. 창고. 조그만한 창고. 예, 요게 이제 본채 마루하고, 예, 정면에서 본 모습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타임머신을 타고 삼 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 합니다. 지금 모습은 삼 년 전에 처음으로 유튜브를 염두에 두고 영상을 찍어서 올렸던 영상에서 제가 캡처한 사진입니다. 불과 삼 년 전인데 지금보다 조금 젊고 잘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자로 이 사십 분짜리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올렸는데, 저는 이 날짜를 제 유튜브 시작 날짜로 해마다 마음속으로 기념을 해왔습니다. 올해도 벌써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첫날이 되었으니까 삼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삼 년이 조금 지나긴 했지만 삼 년을 맞이하는 새로운 각오 같은 것을 좀 밝히고 싶어서 예전에 찍어두었던 제가 칠 년간 살았던 옛집을 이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경에 이 집이 팔릴 것 같아서 제가 기념으로 좀 보관하고 싶어서 촬영했던 영상분입니다. 예, 이 집은 이 보기에는 상당히 허술하지만 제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집에서 이천십오 년경에 늦가을에 제가 이 집에 들어왔는데 지금 옷이 걸려있는 뒤쪽에 벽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산에서 흙을 캐와서 이 새롭게 벽을 쌓고 또 지붕 스레트가 다 깨져서 물이 새는 지붕을 다시 이 지붕, 철판 지붕을 사다가 다시 이고, 또 구들도 새롭게 제가 이 다시 놓았습니다. 그리고 벽지도 대충 바르고, 처음 이 집에 왔을 때 늦가을이었는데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한동안 이 촛불을 켜놓고 예, 불편한 생활을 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예, 처음 이 집에 들어왔을 때 모든 여건이 좀 좋지 못한 그런 때였습니다. 물론 경제적인 상황도 상당히 어려울 때였고, 특히 심리적으로 침체되고 위축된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집을 제가 오백오십만 원을 주고 왔을 때 다른 거는 생각하거나 고려한 것이 없고 오카리나를 만들기에 좋은 장소라는 확신이 들어서 예, 이곳에 망설임 없이 왔는데요. 굉장히 불편한 시간을, 예, 겨울에는 얼어 죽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 여름에는 벌레, 독충과 이 사투를 벌이면서 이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오카리나를 만들고 또 실제로 상당한 수준의 오카리나 악기들을 예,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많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에 처음 올 때는 이 솔직한 심정으로 이 집에서 남아있는 여생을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오카리나를 만들고 한 해 한 해 시간이 가면서 칠 년이라는 시간을 이 집에서 보냈는데요. 이 사람이 자기의 뜻대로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신의 의지대로만 이 삶이 움직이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아주 불편한 집이지만 칠 년을 살면서 한 번도 이 안락한 집을, 어, 꿈꾸보거나 다른 곳으로, 어, 이 가야 되겠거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예, 하지만 이 돌이켜 보면은 지금은 열심히 유튜브를 하는 유튜브가 되었는데요. 이 유튜브가 된 것도 제 의지와 별 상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오카리나 문양을 내기 위해서 예, 많은 오카리나를 구웠던 아궁이가 있고요. 물론 이 겨울에 난방도 여기서 불을 떼서 난방을 했습니다. 오카리나를 만들기에 저는 최적의 장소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그 뒤에 좀 상황이 바뀌어서 이 작업장 바로 뒤에 뒷집에 닭을 한 수, 수백 마리 이렇게, 어, 키우는 바람에 이 더 이상 작업이 힘들어져서 오카리나 만드는 일을 계속, 어, 할 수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예, 여기 벽도 제가 산에서 이 흙을 캐다가 다 쌓았는데요. 돌을 주워다가 이 벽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기 벽 일부만 조금 남아 있었고요. 예, 이 벽들을 제가 다 쌓은, 어, 그런 벽입니다. 예, 제가 지금 시점에서 왜 이 영상, 오래전에 영상을 또 한번, 어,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느냐 하면은, 요즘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좀 초심을 잃었다, 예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예, 이런 댓글들 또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예, 적지 않게 이렇게 눈에 띕니다. 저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천십오 년도 이 집에 올 때나 또 이 집을 팔고 이 집을 떠날 때나 지금 제, 어, 심정은 이 초심을 잃어버린 적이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 늦가을 모든 것을 내려놓고 훌훌 털어버리고 비가 새고 벽이 무너지고 불이 들어오지 않는 이런 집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왔을 때 스스로 모든 것을 훌훌 털어버리고 삶을 정리하는 마음으로 오백오십만 원짜리 비 새는 집에 스스로 들어왔던 제가 무슨 삶에 큰 미련이나 욕심이 있어서 초심을 잃어버리겠습니까? 지금 경제적인 여건이 좀 나아졌다고는 하나 저는 한시도 편안한 잠을 청해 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 이 집에 들어왔을 때나 또 삼 년 전에 늦가을 유튜브를 시작할 때나 지금에 있어서나 제가 추구했던 삶의 방향이 달라졌다거나 게으름을 피운다거나 예, 이런 일은 결코 없습니다. 무소유의 삶을 살고자 이 집에 들어왔지만 삶을 사랑하고 배우고 교훈을 얻으면서 이 집에서 생활했습니다.
처음 유튜브를 찍을 때 지금까지 유튜브를 해오면서 컨텐츠 소재의 변화를 두고 이 초심을 잃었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동안 지리산 주변의 자연과 빈집, 어, 이런 것을 테마로 해서 컨텐츠를 제작하다가 어, 근래에 컨텐츠 변화가 어, 상당히 이렇게 있었던 것도 사실이지만, 제 마음속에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결국 컨텐츠 중심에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을 저는 누누이 이렇게 밝혔고, 지금도 그 틀에서 결코 벗어나지 않고 예, 그런 신념을 가지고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컨텐츠 변화는 몇 번 있었지만 한 번도 구독자 수를 늘리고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내 자신을 속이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기만하면서까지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초심은 이 집에 들어왔을 때의 그 초심과 똑같습니다. 도덕적 순결한 삶을 추구했고 나의 의지와 고뇌 이런 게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살아있는 존재에 대한 한없는 연민과 사랑, 애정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고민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람은 자기 자신이 처해져 있는 상황과 처지와 잘 어울리는 그런 노래나 시를 좋아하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이 집에 들어와서 저는 이 산장의 여인이라는 노래를 상당히 많이 불렀던 것 같습니다. 또 시로는 백석시인의 시를 상당히 많이 어, 좋아해서 많이 읽었고요. 어, 그 중에서 특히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시를 이 집에 들어올 때부터 예, 지금까지 좋아하고, 요즘처럼 이 겨울이 돼서 오늘이 십이월 일일인데 밖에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마당에 나가서 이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제가 한번 읊었습니다. 정말 마음속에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 오백오십만 원짜리 이 낡고 초라한 집에서 비록, 어, 칠 년을 보냈지만 인류사에 길이 남을 이런 명곡을 부르고 이런 명시를 암송하고 읊으면서 살았다라는 것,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자랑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오카리나들, 제가 손으로 다 만든 오카리나들입니다. 이런 노래를 부르고 이런 시를 읊고 이런 악기를 만든 제가 무슨 시간이 지났다고 초심을 잃어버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배신하겠습니까? 결코 그런 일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대나무는 여기저기 옮겨 심는다고 말라 죽고 쪼개질지언정 부러지지 않습니다. 오늘 밖에 바람도 많이 불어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아마 윤동주 시인이 팔십 년 전에 서시라는 시를 썼을 때 이 홍동심이라는 사람을 염두에 두고 쓰지 않았나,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독립운동가도 아니고 민주투사도 아니지만 그 누구 못지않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 고민하고 성찰한 사람으로 여러분들께 기억되고 싶습니다. 밖에 바람이 많이 춥습니다. 오늘 이 집에 올 때나 이 집을 떠나야만 했을 때나 지금에 있어서나 또 앞으로도 내 마음속에 변치 않고 자리 잡고 있는 시 한 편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